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예, 오늘 판매 영상이고요. 예, 먼저 참돔 준비했습니다. 예, 30미 참돔이고요. 저희가 지금 크기나 가성비가 가장 좋아서 가져왔고요. 예, 제수용 사이즈 정도 됩니다. 예, 길이는 한 34cm 왔다 갔다 하고요. 예, 크기 차이가 있어요. 예, 5마리, 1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예, 5마리에 3kg 정도 나옵니다. 예, 손질, 기본 손질, 밑손질 해서 가고요. 예, 이렇게 비닐, 예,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립니다. 예, 받으셔갖고 구워 드시거나 집에서 말리셔가지고 제수용품으로 쓰셔도 아주 좋습니다. 예, 사이즈가 너무 좋은, 예, 오늘 선도 좋은 걸로 준비했고요. 예, 지금 황소가 문의 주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 뭐 내일이나 좀 봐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참돔. 예, 그리고 예, 이거는 갑오징어고요. 예, 저희가 갑오징어 15미짜리 판장에서 지금 10미 다음으로 큰 사이즈거든요. 예, 그래서 큰 사이즈로 저희가 말렸어요. 예, 길이는 한 26, 7cm 정도 나오네요. 지금 이게 꼬리가 이렇게 다리가 말려 있어도 이렇게 깁니다. 크기도 좋고요. 너비도 뭐 22cm 나오고요. 거의 예, 마리당 지금 손질한 상태에서 급속냉동한 거예요. 400g 정도 되고요. 예, 두 마리, 예, 두 마리, 네 마리 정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민어고요. 예, 이거는 이제 30미, 예, 30미라면 한 상자에 30마리 들었다는 소리입니다. 한 33cm 정도 되는 통치입니다. 통치. 예, 통치 사이즈로 이제 배 갈라가지고, 예, 막 이제 간질해서 이렇게 이쁘게 포장했습니다. 예, 이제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 가성비가 일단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 통치가 작년부터 안 나왔어요. 예, 금액도 엄청 비싸고 이거는 진짜 저렴한 가격이라 생각이 들어서 가성비 좋다고 생각해서 가져왔고요. 예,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예, 다음은 횟감 참돔입니다. 예, 석장뜨기 해가지고, 예, 보내드리니까 받으셔갖고 썰어 드시면 돼요. 예, 탕거리랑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키로수 보시고 주문 주십시오. 다음은 새우젓입니다. 예, 신안 지도에서 받은 거요. 작년 가을에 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씨알도 좋고요. 예, 추가 구문도 많은 새우젓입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올해에 비해서. 예, 김치나 뭐 갖가지 요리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렴한 3kg짜리입니다. 한 통에 3kg. 다음은 아귀 급냉한 거고요. 급속 냉동입니다. 예, 토막 쳐가지고 급냉했어요, 지금. 하고 지금 꽁꽁 얼어가지고, 예, 한 팩에 15,000원, 예, 한 팩씩 추가하면 10,000원씩 추가된다 보시면 되고요. 뭐, 찜이나 요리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